명절 썰풀이 보면은 헉! 야, 피순이들 좀 쩔긴 하더라. 아, 깜짝 놀랐어 그때. 아, 근데 좀 레전드긴 했어 그때 썰. 와, 나도 여러분 제가 이게 궁금은 <laughs> 했었는데 말았거든 나는? 근데 이제 그거는 조금 에바니까 그냥 궁금만 하고 말았는데 호기심은 솔직히 있잖아요 인간적으로.
그 원딜 피수잔 지지하더라.
와, 행동력이 장난이 아니더만. 야, 올바른 사용법 책을 되게 좀 잘 알아. 왜 연날래 왜 연날래 왜? 피순이셔? <laughs> 피순이 분노했다. <laughs> 화였죠. 아, 뭔가 피순이들 있는 거 알고 나니까 좀 기분이 좋아졌어. 그리고 약간 그런 호기심이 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에 조금 안심했달까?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아요?
무사연 다섯 글자로 모두를 충격에
아, 여자들도 저런 생각하는구나. 약간 이런 거. 아, 남자들만 짐승 새끼인 줄 알았는데 여자들도 저렇게 좀, 아, 그래 있구나. 이런 느낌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하는.
결국
근데 이제 그런 게 있잖아. 약간 환상 같은 거? 서로의 그 성별에 대한 환상 같은 게 있으니까 여자 형제 있으면 진즉 깨지긴 함. 그래? 그런가? 아, 근데 일단 우리 오라버니는 그러긴 했을 듯.
나도 이제에게 환상을 가질 때가 있었는데.
내가 워낙에 집에서 좀 짐승 새끼 마냥 살아가지고. 왜 나한테 가진 환상이 깨지는데. 난 아직 환상 깨질 만한 짓 안 했는데.
그 설날 몇 명의 세상이 무너졌을.
왜 나한테 깨지냐고. 내 썰 아직 안 풀었잖아. 내 썰 아직 안 풀었잖아. 왜 나한테 깨지는데.